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어 천천육백 원을 향해 치닫는 세상을 상상해 보십시오. 누군가에게는 그저 뉴스 속의 숫자일 뿐이겠지만 당신의 통장에 찍힌 일억 원이라는 숫자는 그 순간 비명을 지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실질 구매력으로 따지면 당신의 자산 중 삼천천만 원은 이미 연기처럼 증발한 상태입니다. 당신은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성실하게 일했고 그 대가를 원화라는 이름의 종이로 바꾸어 보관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국가가 그리고 시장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종이의 가치를 깎아내렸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 잔혹한 각본을 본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 일 환율은 천구백육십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시스템 전체가 파산 선고를 기다리던 그 차가운 겨울, 누군가는 무너진 잔해 아래 깔려 평생의 노력을 잃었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그 폐허 위에서 거대한 부를 쌓아 올렸습니다. 그들의 차이는 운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손에 쥐고 있었던 것, 그리고 남들이 설마 하던 순간에 미리 준비했던 딱 두 가지의 선택이 그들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자산은 소리 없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숫자가 현실이 되는 순간 준비되지 않은 자들에게는 오직 거지라는 낙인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어? 라고. 하지만 경제의 역사는 늘 그 설마가 현실이 되는 지점에서 가장 잔인한 비극을 써 내려갔습니다. 과연 이 거대한 하락의 파도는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이토록 무력하게 우리의 자산을 약탈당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그 근원을 파고들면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았던 화폐 시스템의 추악한 이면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외부의 압력으로 만들어진 결과값이 아닙니다. 그 재앙의 씨앗은 이미 우리 내부에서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자명합니다. 대한민국 중앙은행이 돈을 너무 많이 찍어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돈이 많아지면 풍요로워질 것이라 착각하지만 자본의 세계에서 통화량의 팽창은 곧 가치의 타락을 의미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차가운 경제의 원리를 동네 빵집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매일 빵을 백 개만 생산하는 빵집에 이백 명의 손님이 몰려든다면 빵의 가치는 치솟습니다. 반대로 빵집이 갑자기 천 개의 빵을 찍어내기 시작했는데 손님은 여전히 이백 명뿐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빵의 가치는 폭락합니다. 재고를 털어내기 위해 가격은 오백 원 밑으로 곤두박질칩니다. 이것을 우리 사회의 돈에 대입해 보십시오.
대한민국에 천조 원의 돈이 흐르고 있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어느 날 정부와 한국은행이 이백조 원을 더 찍어내어 시중에 풀었습니다. 물건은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사는 아파트, 타는 자동차, 먹는 치킨의 양은 변하지 않았는데 오직 돈의 숫자만 이십 퍼센트 늘어난 것입니다. 결과는 명확합니다. 천 원 하던 빵은 천이백 원이 되고 삼십만 원 하던 옷은 삼십육만 원이 됩니다. 오억 원이라 믿었던 당신의 아파트는 어느새 육억 원으로 표시됩니다. 당신은 자산이 늘어났다고 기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당신의 아파트 가치가 오른 것이 아니라 당신이 쥔 원화의 가치가 이십 퍼센트만큼 썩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인플레이션의 본질이며 국가가 합법적으로 국민의 부를 희석시키는 방식입니다. 이천팔 년 짐바브웨를 기억하십니까? 정부가 무절제하게 돈을 찍어낸 결과 빵 하나를 사기 위해 천억 달러를 지불해야 했습니다. 화폐는 화장지보다 못한 종이 조각이 되었고 나라는 붕괴했습니다. 물론 한국이 당장 짐바브웨처럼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걷고 있는 방향은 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돈을 찍어낼수록 가치는 떨어지고 환율은 오르며 물가는 당신의 삶을 조여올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연일 경고음을 울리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소름 돋는 지점은 따로 있습니다. 이토록 가치가 떨어지는 원화를 정작 이 나라를 움직이는 거대 자본들은 이미 외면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이자 자부심이라 불리는 이 거대 기업들의 금고를 들여다보십시오. 이들은 전 세계에 물건을 팔아 막대한 달러를 벌어들입니다. 과거에는 이 달러를 받는 즉시 원화로 환전했습니다. 국내 공장을 돌리고 직원들의 월급을 주며 경제의 선순환을 만드는 것이 당연한 상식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 상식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거대 기업들이 달러를 팔지 않습니다. 수출로 벌어들인 달러를 원화로 바꾸지 않고 외화 계좌에 그대로 쌓아두고 있습니다. 그들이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그들은 이미 감지한 것입니다. 자신들이 발을 딛고 있는 이 땅의 화폐, 원화의 가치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를 말입니다. 자국 화폐에 대한 불신은 기업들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차가운 생존 본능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들이 원화라는 배에서 먼저 내려 달러라는 안전한 섬으로 대피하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합니까? 국가 경제의 근간을 지탱하는 거인들조차 각자 도생의 길을 선택했다면 그들이 남기고 간 원화를 쥐고 있는 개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장은 이미 거인들의 움직임을 따라 출렁이고 있습니다.
달러는 점점 더 귀해지고 우리가 쥔 원화는 점점 더 초라해집니다. 시스템의 균열은 이미 시작되었고 그 틈새로 우리가 믿어왔던 경제적 안정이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거인들이 남긴 침묵의 경고를 무시하고 이 배의 끝까지 남을 것인가, 아니면 그들처럼 스스로를 지킬 구명보트를 찾을 것인가. 과연 이 거대한 침몰의 위기 앞에서 평범한 개인이 손에 쥘 수 있는 마지막 생존의 도구는 무엇일까요? 거인들이 이미 구명보트에 올라탔다면 이제 남겨진 당신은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그 첫 번째 생존 자산의 이름은 달러입니다. 혹자는 반문할지 모릅니다. 미국도 돈을 찍어내지 않느냐고, 달러 역시 결국 종이일 뿐 아니냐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달러 역시 종이입니다. 하지만 이 종이는 인류 역사상 가장 견고한 신용이라는 갑옷을 입고 있습니다. 경제적 위기 상황에서 달러는 단순한 화폐가 아닌 생존 보험의 성격을 갖습니다. 우리는 매달 화재 보험료를 지불합니다. 우리 집에 불이 날 것이라 확신해서가 아닙니다. 만에 하나 내 모든 삶의 기반이 잿더미가 되었을 때 나를 지켜줄 최소한의 방어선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화재 보험은 불이 나지 않으면 보험료를 날리는 것이지만 달러라는 보험은 다릅니다. 원화 가치가 폭락하지 않더라도 달러는 그 자체로 전 세계 어디서나 통용되는 강력한 구매력을 유지합니다. 위기가 오면 폭발적인 수익을 주고 위기가 오지 않더라도 당신의 자산을 지켜냅니다. 세상에 이런 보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 경제를 침몰하는 타이타닉호에 비유해 봅시다. 배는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기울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아직 내 방까지 물이 들어오지 않았어. 이 배는 거대하고 튼튼하니 결국 구조될 거야. 그들이 일등실의 안락함에 취해 있을 때 본능이 깨어있는 이들은 이미 차가운 갑판으로 나와 구명보트로 옮겨 타고 있습니다. 배가 완전히 수면 아래로 사라진 뒤에는 구명보트를 구할 방법이 없습니다. 환율이 천구백 원을 넘어서는 순간 은행 창구 앞에는 수백 미터의 줄이 늘어설 것이고 국가 통제는 시작될 것이며 당신이 쥔 원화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달러를 소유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지만 그 실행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가장 직관적인 방법은 외화 예금입니다. 집 근처 은행에서 십 분이면 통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환전 수수료라는 비용이 발생하지만 그것은 재난으로부터 당신을 지켜줄 최소한의 입장료라 생각해야 합니다.
조금 더 효율적인 접근을 원한다면 증권 계좌를 통해 달러 이티에프를 매수하거나 애플이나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미국 자산에 직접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는 환차익과 자산 가치 상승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가장 적극적인 생존 방식입니다. 원칙은 명확해야 합니다. 당신 자산의 최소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원화라는 울타리 밖으로 내보내십시오. 일억 원이 있다면 오천만 원은 달러의 이름으로 보관해야 합니다. 환율이 조금 더 떨어지면 사야지 라는 생각은 보험료를 아끼기 위해 태풍이 상륙하기 직전까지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환율은 맞추는 것이 아니라 대응하는 것입니다. 칠십 원을 아끼려다 이백 원의 손실을 마주하는 것, 그것이 대중이 위기마다 반복해온 비극의 공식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주할 진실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달러라는 시스템조차 의심받는 더 거대하고 근원적인 붕괴가 시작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구명보트조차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달러가 한 국가의 몰락을 방어하는 방패라면 이제 우리가 마주할 두 번째 자산은 인류 문명 그 자체의 붕괴를 대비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바로 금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금을 노인들의 전유물이나 구시대적인 유물로 치부하곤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전 세계에서 가장 영리하고 냉혹한 자본의 주인들은 그 어느 때보다 무섭게 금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매입한 금은 천 톤에 달하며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 기록을 경신해 천백 톤을 넘어섰고 이천이십오 년인 지금 그 기세는 더욱 거세져 천이백 톤이라는 전무후무한 숫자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중국, 러시아, 그리고 인도. 이들이 왜 천문학적인 자금을 동원해 소리 없이 금을 금고에 채워 넣고 있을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미국 주도의 달러 시스템을 믿지 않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종이돈은 국가라는 신기루 위에 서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마음만 먹으면 찍어낼 수 있는 원화, 미국 연준이 발행하는 달러. 이들은 모두 누군가의 약속에 의해 가치가 부여된 신용화폐일 뿐입니다. 하지만 금은 다릅니다. 그 누구도 연금술로 금을 창조해낼 수 없으며 오직 대지의 깊은 곳에서 캐낸 유한한 물리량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오천 년 전 고대 이집트에서 금 일 그램으로 살 수 있었던 빵의 양은 이천 년 전 로마와 천 년 전 고려 시대를 거쳐 오늘날 대한민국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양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화폐의 이름이 바뀌고 제국이 멸망하는 수천 년의 세월 동안 오직 금만이 인간의 노동 가치를 온전하게 보존해 왔습니다. 종이는 배신하지만 물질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금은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스템 전체가 마비되는 순간을 위한 시스템 붕괴 보험입니다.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전 세계 금융이 마비되었을 때를 복기해 보십시오. 주식시장은 반토막이 났고 부동산은 거래 절벽에 마주했습니다. 모든 것이 폭락하며 신뢰가 증발하던 그 암흑기에 오직 금만이 오십 퍼센트 이상 치솟으며 홀로 빛을 발했습니다. 하지만 실물 금을 소유하는 방식에는 세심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금방에서 금괴를 사는 방식은 부가세와 보관의 위험이라는 비용을 수반합니다. 현명한 이들은 금통장이나 금 이티에프를 통해 수수료를 최소화하며 자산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금으로 치환해둡니다. 십 년 후 우리가 쥔 원화의 가치가 어디까지 추락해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십 년 후에도 금은 여전히 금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진짜 진실은 이토록 견고해 보이는 경제 시스템 곳곳에서 이미 회복 불가능한 경고등이 켜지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경고등은 우리가 매일 무심히 지나치는 숫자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자산을 지키기 위해 달러와 금을 말하는 동안에도 대한민국 경제의 거대한 엔진룸에서는 이미 붉은 경고등이 점멸하고 있습니다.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재앙이 아니라 수많은 수치가 보내는 신호들의 중첩입니다. 그 첫 번째 신호는 바로 국채 금리입니다. 국채 금리는 국가의 천개와 같습니다. 정부가 돈을 빌릴 때 약속하는 이자율인 이 수치는 시장이 바라보는 그 나라의 신용도를 가장 정직하게 드러냅니다. 당신의 신용도가 낮아지면 은행 이자가 오르듯 국가의 미래가 불투명해질수록 국채 금리는 치솟습니다. 한국의 십 년 만기 국채 금리가 삼 퍼센트대를 넘어 사 퍼센트를 향해 간다는 것은 시장이 이미 대한민국이라는 시스템의 복원력을 의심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천이 사십 도를 넘으면 장기가 파괴되듯 국채 금리의 폭등은 국가 재정의 파탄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환율의 속도입니다. 많은 이들이 환율이 천오백 원인지 천육백 원인지에 집착하지만 정작 두려워해야 할 것은 그 숫자에 도달하는 기울기입니다. 강물이 잔잔하게 흐를 때는 수심이 깊어도 위협적이지 않지만 갑자기 물살이 거세지면 그것은 범람의 징조입니다. 일주일 사이 환율이 수십 원씩 널뛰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 땅에서 비상구를 향해 달리고 있다는 비명과 같습니다.
그들은 정보를 선점하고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고 상황을 파악하려 할 때 그들은 이미 원화를 던지고 달러를 챙겨 떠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비극 역시 환율 팔백 원에서 이천 원까지 단 한 달 만에 도달했던 그 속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지금 당신이 마주하는 환율의 변동폭이 예사롭지 않다면 그것은 조용하던 바다 밑에서 거대한 쓰나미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전조입니다. 하지만 이 경고등은 경제 지표라는 숫자 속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이제 그 위기는 당신의 식탁으로, 그리고 당신의 전 재산이 묶여있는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로 전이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일상이 조금씩 무거워지는 이유, 그 이면에는 더 잔인한 수치들이 숨죽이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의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경제 지표의 냉정한 숫자들이 당신의 식탁 위에서 공포로 치환되는 지점, 그것이 바로 세 번째 신호인 인플레이션입니다. 적정한 물가 상승은 경제의 윤활유가 되지만 통제 범위를 벗어난 물가는 서민의 노동 가치를 헐값에 매입해가는 보이지 않는 약탈자가 됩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쥐는 카트의 무게는 가벼워지는데 결제 금액은 무거워지는 현상, 전기료와 가스비가 동시에 숨통을 조여오는 이 감각은 단순한 고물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가진 현금의 수명이 다해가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하지만 더 치명적인 네 번째 신호는 우리 삶의 가장 거대한 자산, 부동산의 거래량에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집값이 얼마인지에 집착하지만 시장의 붕괴는 가격이 아니라 거래량의 실종에서 시작됩니다. 동네 카페를 상상해 보십시오. 옆 가게가 커피를 오천 원에 판다고 해서 나도 가격을 올렸지만 손님이 끊깁니다. 불안한 마음에 사천오백 원으로 가격을 낮췄음에도 여전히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그 동네의 경제 체력이 바닥났다는 증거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집값이 고점 대비 몇 퍼센트 떨어졌느냐보다 더 무서운 것은 사려는 사람이 아예 사라졌다는 사실입니다. 이천팔 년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당시에도 가격 하락에 앞서 거래 절벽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만약 강남과 서초 같은 핵심 지역의 거래마저 멈춰 선다면 그것은 자산시장 전체에 흐르던 피가 멎었다는 신호입니다. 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에 묶여있는 한국 사회에서 거래량의 실종은 곧 중산층의 파산을 의미합니다. 팔고 싶어도 팔 수 없고 갚고 싶어도 갚을 수 없는 상황. 이 정적 속에서 누군가는 소리 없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부실의 끝에는 우리가 가장 안전하다고 믿었던 금융 시스템의 마지막 보루가 흔들리고 있다는 잔인한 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안전의 상징이라 믿었던 은행의 견고한 벽 뒤편에서 부실의 곰팡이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이자 가장 치명적인 전조는 바로 금융기관의 부실 채권 비율입니다. 은행이 빌려준 돈 중 제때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이 큰 자산의 비중을 말하는 이 수치는 금융 시스템이라는 모래성이 얼마나 젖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정상적인 사회라면 이 비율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숫자가 삼 퍼센트를 넘고 오 퍼센트를 향해 가속을 붙이기 시작하면 그것은 더 이상 개별 은행의 위기가 아닌 국가금융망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대한민국의 가계 부채는 이미 천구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부동산 담보대출 비중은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 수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출근하며 견뎌내는 피로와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이자 부담의 총합입니다. 만약 시스템의 임계점이 무너져 하이퍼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면 당신이 한 달 내내 땀 흘려 번 월급은 그저 몇 장의 종이 조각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평생을 바쳐 쌓아온 저축이 단 하룻밤 사이에 증발하는 공포, 그것은 가설이 아닌 현실의 문턱에 와 있습니다. 지금 거대한 바다에서는 조용한 쓰나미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잔잔해 보이지만 바닷속 깊은 곳에서는 감당할 수 없는 거대한 에너지가 뒤엉키며 육지를 향해 달려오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닥치기 전에도 언론은 안정을 말했지만 지표들은 이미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시스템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진실을 마지막까지 감추려 듭니다. 당신이 믿고 있는 그 은행이 정말 당신의 마지막 자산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의 유령이 다시 이 땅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위기는 결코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미세한 균열에서 시작되어 우리가 설마 하며 외면하는 사이에 거대한 해일로 변해 우리를 덮칩니다. 국채 금리의 고열, 환율의 거친 숨소리, 마트의 무거워진 영수증, 그리고 정적만이 감도는 부동산 시장. 이 모든 신호는 하나의 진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어왔던 원화라는 이름의 안식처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세상은 두 부류로 나뉘었습니다. 설마 나라가 망하겠어 라며 아무것도 하지 않은 이들과 혹시 모르니 대비해야 한다며 차갑게 움직인 이들이었습니다. 결과는 잔혹했습니다. 전자는 평생 일군 집과 회사를 잃고 시대의 낙오자가 되었지만 후자는 무너진 시스템의 잔해 속에서 새로운 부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능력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준비의 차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역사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경고는 이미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단순히 좋은 정보네라며 화면을 끄는 순간 당신은 다시 전자의 부류로 돌아가게 됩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모레는 늦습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어서고 은행 앞에 수백 미터의 줄이 늘어선 뒤에는 당신의 자산을 지켜줄 그 어떤 보험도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실행하십시오. 스마트폰을 열어 증권 계좌와 외화 통장을 개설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십 분입니다. 당신의 자산 중 삼십 퍼센트를 먼저 달러와 금으로 치환하십시오. 한꺼번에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분산 매수를 통해 리스크를 낮추되 매달 정해진 날에 기계적으로 생존 자산을 축적해 나가야 합니다. 그것은 투자가 아니라 다가올 폭풍우 속에서 당신의 가족을 지켜줄 유일한 우산입니다. 경제 지표를 읽는 법을 배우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생존 기술입니다. 일기예보를 보고 우산을 챙기듯 경제의 먹구름을 포착하고 우산을 펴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거대한 바다의 심연에서 시작된 쓰나미는 이미 육지를 향해 달려오고 있습니다. 완벽한 예측은 불가능할지라도 준비된 자에게 위기는 언제나 기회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자산과 일상을 지켜내기를 바랍니다. 준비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그 차가운 평온이 당신의 것이 되기를 응원합니다.